강제로 뭐 탈퇴를 시키고 있다는 소문이 돌긴 했었는데 그게 이제 저희가 될 줄은 몰랐던 거죠.
딸들 앞에서 쪽팔리게 한번 해줄까?
정말
이게 뭐예요? 그러면서 악쓰면서
쪽팔리게 하지 말고 사기라고 한번 쪽팔리 당해볼까 한번 그 저기에서
매니저는 옆에서 막 거들고
더 막 부추기면서 쌍소리 해가면서.
아.
사장이라고는 도대체가 그런 거짓말을 왜 하냐고. 앞으로 교회 다닌다고도 말고.
그렇죠.
증거를 대라 해도 아무도 안 돼요. 그래갖고 그냥 어떻게 됐냐 이렇게 됐어요.
경기도 양주시. 취재진은 피해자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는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에서 강제 탈퇴를 당했다는 피해자 가족을 만났습니다.
그 시더스 터지기 전에 먼저 있었던 일이고요. 그 지금 호남에서 많이 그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일이었는데 아무래도 수익이 나는 계정들은 계속 이제 출자금을 주다 보면 회사에서 손해가 나는 입장이니 강제로 뭐 탈퇴를 시키고 있다는 소문이 돌긴 했었는데 그게 이제 저희가 될 줄은 몰랐던 거죠.
강제 탈퇴를 당한 피해자의 계정은 현재 해지된 상태. 도대체 왜 계정이 해지된 건지 직접 들어봐야겠습니다.
자기네 거만 해야 되고 다른 데다는 투자를 하면 안 된다. 그러면 뭐 제명 처리. 그리고 자기가 자기 그 시더스에 가입되는 다른 사람을 또 거기다가 또 추천해서 투자를 하게 했을 시 가족 것까지 다 제명 처리. 근데 저희는 한 번도 그런 거에 대해서 고지 받은 적이 없다라고 말을 했는데 그거는 그쪽 플랫폼에서 안 한 거지 저희는 다 고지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우리의 재산상의 손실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방지하고자 해서 모든 부분들을 처리를 우리 윤리강령이라는 부분들을 통해서 각자 하나의 페이지를 가지고 작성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작성하는데 그 작성을 본사에서만 작성해가지고 회원들한테 알리지 않는다면 그것도 잘못된 거 아니야?
원래 다 비치를 해주고 사인해서 가지고 있어야 돼요.
누가요?
플랫폼에서. 절차상의 문제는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본인도 절차상에 분명히 문제는 있었던 게 맞고 처리 과정에 있어서 문제가 있었던 건 맞다. 도대체 어떤 투고가 들어왔고 어떤 증거 때문에 그러는 거냐. 보통 투고의자를 안 가르쳐 주실 거면 어떤 증거 때문에 바로 계정을 잠궜다 이렇게 말이 나와야 되는데 플랫폼장에 가지고 있는 증거가 있으니까 뭐 거기서 뭐 들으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셨고.
과연 휴스템코리아 측에서 주장하는 증거는 존재하는 것일까?
내가 통화 받으신 내역은 내가 거기는 없어.
그러면 미안하다고 사과하세요.
네, 문자 네, 그건 죄송합니다. 그건 제가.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그거는 내가 착각해서 전화 받은 게 아니라 문자로 없고 그 다음에 내가 그것을 적인 건 없어.
결국 결정적인 증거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 상담 이후 회사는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협박했다 합니다.
본부장한테 먼저 카톡을 했어요. 카톡을 했는데 한참 안 있더니 나중에 카톡을 해서 뭐 법무법인에서 뭐 내용 증명을 보냈다고 하니까 그거 받으시라고, 뭐 회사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을 내고 다니니 뭐 명예훼손 뭐 그런 걸로도 뭐 한다 뭐 이렇게 왔어요. 내용 증명 받자마자 바로 법무법인에 전화를 했더니 그 변호사는 하는 말이 자기네들은 그 회사에서 이 뭐지 의뢰를 받아서 하란 대로 해서 보낸 것 뿐이지 내용은 모른다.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그 뭐지? 휴스템 코리아에서 변호사님 통해서 저희한테 그 내용 증명을 보내주셔서 오늘 받았거든요. 내용 증명에 아무것도 맞는 게 없어요.
그건 휴스템 코리아랑 좀 통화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부 사정은 제가 정확히는
그러니까 이거를
휴스템 코리아랑 통화를 하려고 했더니 자꾸 그 본부라는 쪽에서는 그 뭐지?
모르거든요.
자꾸 법무법인이랑 자꾸 통화를 하고 거기서 해결을 하래요.
아, 이거 사실관계가 다른 건 저희가 할 수가 없죠.
그럼 이걸 어떻게 그럼 저희는?
왜냐면 저희는 그걸 법적으로 해석을 하는 곳이지, 그 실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는 저는 알고 있는 사항이 없어요.
원금 100% 보장이라고 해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렌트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강제로 정지시키고 해지하는 바람에 저희 현금으로 지금 다달이 내야 하는 돈들도 지금 꽤 많은 상태라 저희는 일단 이득이 아니라 지금 손해를 보고 있는 상황이라서요.
전라남도 목포시. 취재진은 강제 탈퇴를 당한 피해 당사자에게 이야기를 듣기 위해 직접 목포시를 찾아갔습니다. 도대체 휴스템 코리아에게 어떤 일을 당한 것인지 조금 더 상세하게 들어봐야겠습니다.
내 답변도 듣지 않고 전체 카톡방에 탈퇴도 바로 시켜버리고 내부 강퇴를 막 시켜가지고 내용을 전혀 못 보게 그런 것까지도 자행하고 있었죠.
카톡.
그러면서 그 자기가 오라는 날짜에 갔는데 본사 운운하면서 나하고 상관없다고 소리 지르면서 막 가라고 그렇게 모욕을 퍼부었고 1시간 반 동안 그랬을 때 너무 충격적이었죠. 왜 그러냐면 남편 앞에서 자식 앞에서
딸들 앞에서 쪽팔리게 한번 해줄까?
정말
이게 뭐예요? 그러면서 악쓰면서 딸들 앞에서 쪽팔리게 해준다는 소리가 플랫폼장이 할 얘기예요. 자기 회원한테.
전화를 언제 주셨어요? 통화 내역이 있잖아요. 그럼 뽑아보세요, 그러면.
뽑아오고 뭐 그런 상황이 아니라고.
이거는 말이 안 돼요.
나하고 얘기하고 이제 나하고 떠났어. 이미 사장님 있잖아. 쪽팔릴 일 하지 말고.
무슨 쪽팔릴
쪽팔릴 당해볼까 한번 해서 한번 그 저기에서.
예, 해보세요. 그러면. 해보세요. 아니, 난 도대체 이해가 안 돼요. 나를 왜 이렇게 몰아가는 거예요?
아우, 그냥.
그 매니저라 사람 더 가관이 아니었고.
매니저는 옆에서 막 거들고.
더 막 부추기면서. 쌍소리 해가면서.
해서는 안 될 일이죠. 당신이 교회 다니는 사람 맞아 하여가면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지.
아우.
사장님하고는 도대체가 그런 거짓말을 왜 하냐고. 앞으로 교회 다닌다고도 말고.
예?
네?
뭐야?
거짓말이야.
엄마한테 미리 사주는 얘기밖에 안 하시잖아요.
이런 얘기를 안 했어. 예?
아니 그 다음에 예!
아니
왜 나한테 23일이 마지막이었다고.
시합 말고 시합 아,
아니죠. 거짓말하지 마시라고요.
아니죠.
거짓말 왜요? 왜 곽씨하세요?
당신 더 이상 내가 올라오라고
나하고는 얘기도 하지 말어.
삿대질하지 마세요.
얘기했는데 올라오라고 하는데 다른 게 또 있다니까.
나랑 통화를 하셨다면서요. 들으셨다면서요.
이런 내용에 대해서 전화
옆에서.
아니 그러니까
안
어디요?
아니, 냉정하게 생각해.
통화 내용이 없잖아요. 증거로 얘기하자고요, 서로.
잘해봐. 내가 다른 들은 여기저기 들은 얘기가 있고 있는 그 증거가 있는데 왜 거짓말 하냐고 막 그걸로 막 그렇게 모욕적인 것을 언행을 막 일삼았거든요.
네. 계속.
그래서 당신이 갖고 있는 증거가 뭐냐 한번 여기서 까봐라 그러면은 그러면 우리가 인정을 하지 않겠느냐 했는데 그건 할 수가 없다고.
저는 정말 본사 투고락에서 폼장급들만 본사랑 소통하고 있는 줄 알았고 폼장급들만 어떻게 투고를 한 줄 알았어요. 투고를 우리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clears throat> 근데 나중에 알고 난 사실이지만 파라치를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것도 본부장 통해서 알게 됐어요. 효파라치 내용. 그래가지고 내용을 자세히 보니까 아무나 할 수 있게끔 되는 그런 거였어요. 그리고 포상금 주면서 포상금 100만 원씩 주면서 근데 증거가 있고 정도가 좀 괜찮은 것들은 돈을 더 많이 준다고 자, 그런 식으로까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나 투고할 수 있게끔 그러면서 싸움을 붙이는 거죠. 서로.
취재진은 목포경찰서 측에 해당 사건과 관련되어 고소고발건이 접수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래도 정말 휴스템코리아가 주장하는 피해자는 없는 것일까? 취재진은 조금 더 이야기를 듣기 위해 경기도 용인시에서 다른 강제 탈퇴자를 만났습니다.
작년 12월 31일 날 딱 5,200 가서 이제 130만 원씩 받고 있다가 갑자기 그 회사 측에서 탈퇴를 하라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뭔 일이냐. 그랬더니 주동자로 해가지고 가는 데마다 나한테 투자를 하지 말라 했다고 소문에 의해서 그러니까 해고를 시키는 거지. 탈퇴를 하라는 거죠. 그래서 나는 그런 적 없다. 그러면 대라. 나도 증거가 필요하니까 당신네도 증거가 필요할 거니까 나도 필요하니까 증거를 대라 해도 아무도 안 돼요. 그래갖고 그냥 얼떨결에 그냥 이렇게 됐어요. 내가 회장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아, 전화한 게 아니라 내가 문자를 넣었어요. 회장님, 나는 이거 아무래도 이상하다. 나는 회장님을 걸고 고발을 하겠어 했더니 전화가 이틀 만에 왔더라고요. 그래서 다짜고짜 하는 말이 내 전화번호를 어떻게 알았냐고 누가 가르쳐줬냐고 난리를 치는 거여서 나는 거기서 이상하지 않아요? 나는 참 이상하게 생각을 했는데, 아니 당연히 밑에 사람 일을 하면 회장 전화번호는 거는 알려면 다 알잖아요. 근데 몰라요. 몰라, 사람들이. 저는 알고 있었거든. 그래가지고 당신을 내가 고발하겠다 했더니 처음에는 막 하라고 큰소리 빵빵 치더니 나중에는 전화를 계속 와요. 진짜 할 거냐고. 전화 안 받아버렸어요. 나는 고발된 상태고 지금. 하는 행동들이 너무 괘씸하잖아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탈퇴를 시킨다? 그리고 내 것만 하면 좋은데 딸 것도 시켰다? 나는 그게 기분이 굉장히 나빴거든요.
그 본전을 찾으셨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본전이 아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익금을 줬겠죠, 지금까지. 근데 원금은 그대로 있겠죠. 저는 그래요. 다단계는 원금을 줘야만이 다단계가 아니잖아요. 2.6배로 해가지고 저희들 이때까지 이자만 쳐서 줬잖아요. 저는 이 원금이 남아있는 걸 주란 얘기죠. 그리고 그 아들이 있다 하더라고요. 아들한테 돈을 들어가면 돈이 안 나온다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제 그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저는 제일 가까운 사람한테 그 얘기를 들었고, 그래서 아, 이 회사가 아무리 봐도 안 되겠다. 영원한 건 없잖아요.